안녕하세요. 오늘은 혼란하다 홀란드, 우리 경찰학 6회차 시간이네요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감찰과 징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혼란스러워할 만한 개념을 좀 준비해봤습니다. 자, 우리 감찰은 뭐 하는 거죠? 제가 뭔가 잘못했을 때 뭔가 사무 처리가 잘 됐는지 잘못됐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절차죠. 그래서 징계 전 단계입니다. 징계 의결 요구 전 단계인 이 감찰, 그리고 이제 징계를 받기 위한 행정처분을 받기 위한 이 징계 단계, 이 두 가지가 조금 규정이 다릅니다. 자, 우리 감찰의 경우에는 징계를 받지 않는 사람도 감찰을 받는 경우들이 있죠. 그래서 우리 감찰은 출석 요구서 또는 구두로 당사자에게 알려줘야 한다, 이렇게 돼 있고요. 징계는 출석 통지서로 알려줘야 한다라고 규정이 돼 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구두, 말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요 점의 차이점이 있는데요. 자, 감찰 처분 이후에 잘못한 것이 발견되면 징계로 나아가기 때문에 보다 경미한 처분에 해당하는 감찰은 구두로도 직원들에게 알릴 수 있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조금 구분이 편하실 겁니다. 자, 그리고 감찰은 조사기일 3일 전까지, 그리고 징계는 징계위원회 개최 5일 전까지 이렇게 통지를 해줘라, 당사자에게 통지해줘라, 이렇게 규정하고 있는데요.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감찰이 조금 더 경한 처분이기 때문에 조사기일 3일 전까지 기간을 조금 덜 주는 거고요. 징계가 보다 더 무거운 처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5일 전까지는 알려줘라 라고 기간을 조금 더 많이 잡아둔 겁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께서 요게 실제 시험에서는 작용되기가 조금 어렵죠. 그래서 요건 제가 두 문자를 하나 가볍게 따놨습니다. 자, 5일 전까지 징계. 징계는 5일 전까지 알려줘야 되고요. 감찰은 3일 전까지 알려줘라. 그래서 두 문자를 오징어 감삼다 이렇게 외워놨습니다. 그래서 5일 징계, 감찰 3일, 오징어 감사합니다. 오징어 감사합니다. 이렇게 외우시면 보다 쉽게 외우실 수 있을 겁니다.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